그리고 우리 이재종 장로님이 교회가 무거워졌다는 것이 맞아요. 엄숙해지고 거룩해지고. 여러분, 배가 커지면 배가 가벼워질까요? 무거워질까요? 우리 배가 커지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이런 더 무거워지길 축복합니다. 중직들이 많이 세워지는 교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저는 이제 모든 예배가 다 귀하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후 예배가 특별히 더 또 애정이 가요. 물론 다 귀하고 또 오전 예배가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근데 오후 예배가 되게 애정이 가요. 왜냐하면 이 시간이 가장 <laughs> 무거운 시간이에요. 어깨도 무겁고 <laughs> 눈도 무겁고. <laughs> 여러분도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새벽 예배 오신 분들은 벌써 새벽 예배, 오전 예배, 오후에 세 번을 참석하고, 또 이제 주일학교 하는 분들은 4번, 목장 모임 하면 5번. 이게 얼마나 무거운 시간이겠습니까? 이게 제가 이 시간에는 좀 더 많은 좀 이렇게 애정이 들어가고, 어떻게든 이 시간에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무슨 교훈하고 책망할 때는 해야 되겠지만 가능한 시간 위로해주고 용기 주고 힘주고 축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택한 본문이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는 무슨 서신이라고요? 기쁨의 서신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기쁨의 샘이 여러분에게 마르지 않는 샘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후 예배 끝나고 나면 정말 기뻐서 어쩔 수 없이 정말 기쁨이 흘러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근데 이 기쁨이요, 능력과 또 연관이 됩니다. 이 기쁨의 어떤 젖으면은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요. 아, 그래, 내 기쁨의 원천이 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할 수 있어, 해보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응? 저도 오전에 그랬잖아요. 공부 못하는 줄 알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가치를 깨닫다 보니까 할 수 있다, 해보자. 저는 교회 가는 게 그렇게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행복하시죠? 교회 가는 게 행복이 아니면 이 세상에 행복 없어요. 교회에서요, 봉사를 아무리 많이 해도 아깝지도 않았고 힘들지도 않았고 뭐 안 시키나 늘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교회 가는 게 짐이 되는 분들이 조금 계신 것 같아. 뭐를 시키려고 하면 막 부담이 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여러분, 그분들에게 있어서 오늘 말씀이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있는 기쁨의 원천, 여러분 안에 있는 능력의 원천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보혈이라는 것이죠. 따라해볼까요? 보혈의 능력, 기쁨의 능력.
제일 유명한 본문 중에 하나예요. 자, 이걸 한번 읽어봅시다. 이 본문이 살아 역사하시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이 본문이 죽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 다 함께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할 수 있습니까? 하면 된다. 해보자. 제가 사업장을 심방 갔는데 예전에 뭐 이제 교회 섬길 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렇게 딱 붙여놓더라고요. 야, <laughs> 그분은 이제 사업가인데 말씀을 듣다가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사업가인데요, 먼저 어떻게 했냐면은 11조를 먼저 드렸어요. 내가 하나님 이러한 소득을 받고 싶습니다. 내가 지금 소득 없지만 우리 사업장에 이러한 11조를 받고 싶습니다 해서 11조를 먼저 심었다니까요. 여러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그렇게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왔을 때는 실천하는 거예요. 그래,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왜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자, 이제 여러분이 기쁨의 이유가 이 세상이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고 예수님께 있고 저 천국에 있다. 이것이 이제 빌립보서의 결론이고 우리의 뿌리를 자꾸 옮겨가지고 천국으로 심는 거예요. 이 땅에 살지만 천국에 뿌리 내린 사람은 이 땅의 열매는요, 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의 열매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이 기쁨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이 기쁨의 원천, 내 능력의 원천이 예수님인지 물어야 되는데, 여기 오늘 본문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단어가 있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누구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밖으로 가면 이 능력이 나타날까요? 안 나타날까요? 그럼 전제 조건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들어가셨습니까? 아멘입니까? 제가 이제 이번 한 주간 좀 숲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나면, 내가 이 능력 손에 들어갔는데 왜 능력이 안 나타날까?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내가 손대서 기도하면 다 나서야 되는데 안 낫는 거예요. 내가 설교 한 번 하면 회심이 100명이 등록해야 되는데 한 명씩 오는 거예요. <laughs> 한 명도 귀하죠. 한 명도 귀하죠. 천하보다 귀한데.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냐면, 내가 능력을 오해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능력이 안 나타나는지, 내가 두 가지 다인 거예요. 능력을 오해하기도 했고, 여러분 보이는 게 능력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죠. 그러니까 그것이 진짜 내가 오해했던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진짜 내가 이 원리를 더 깊이 깨달아야만이 더 큰 능력의 사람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았는데, 그게 바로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능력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으로 가볼게요. 자, 이 빌립보서와 요한복음이 연결됩니다. 요한복음 15장으로 가면은 자, 1절에 보세요. 1절 시작. 이 본문 아시죠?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아버지가 농부예요. 자, 이 두 분은 같은 분이지만, 한 분이지만 역할이 지금 다르죠. 자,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야, 지금 우리는 나무가 아니라 무엇이다? 가지다. 가지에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능력의 수준을 뛰어넘자고요. 틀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3절 시작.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 이미 우리 안에는 무엇이 들어와 있다? 천국이 있다. 영생이 있다. 믿으십니까? 그다음부터 여러분 오전 설교하고 똑같아요. 이 가치를 발견해 나가는 거예요. 진주상사처럼. 우리의 밭에 보화가 발견됐어요. 샀어요. 사고 나 보니까 이야, 내가 잘못 산 것 같아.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내 인생을 걸고 예수 믿기로 작정했어요. 예수 믿다 보니까 이야, 내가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이런 분들이 있어, 없어요? 내가 예수 믿어도 변화가 나타나지 않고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내가 예수 믿어도 뭔가가 있잖아요. 내가 기대했던 결과가 안 나타나요. 열매가 안 나타나요. 그러면 야, 이거 잘못된 건가? 가치가 없는 건가? 여러분, 마음의 갈등이 일어나는 사람에게 어떻게 능력을 찾을 수 있어요? 이미 깨끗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치는 손상되지 않아요. 여러분 안에 있는 천국이라는 가치는 여러분의 시험이 합격하든 불합격하든 여러분의 남편이 승진하든 승진하지 않든 여러분 환경 속에서 여러분 가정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 여러분의 있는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가치가 여러분의 밭을 변화시켜야 돼요. 밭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것은 이 가치를 깨닫는 거예요. 나는 이미 깨끗해졌다. 나는 예수 보혈로 이미 거룩해졌다. 그 다음에 해야 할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4절 오늘과 연결됩니다. 자, 4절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여기까지. 자, 여러분 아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내가 누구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 돼. 그런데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 안에 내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일어나야 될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 안에 들어와야 돼요? 이게 같아요, 달라요?
같은데 다르게 표현하죠. 이게 이제 우리가 진리를 알아가야 할, 진주 장사가 해야 할 거예요. 이 진리의 깊은 속으로 들어가요. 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안 돼요. 사업을 해도 안 되고 공부를 해도 안 돼요. 뭐가 하려고 해도 안 돼요. 그러면 뭔가가 내가 고민을 해보죠. 왜 안 될까? 물론 하나님 뜻이니까 아니지. 그래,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이러지 말고 그 전제가 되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질문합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게 먼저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게 먼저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야, 빨리 끝내야 되겠다. <laughs> 다시 한번 답을 아는 사람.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게 먼저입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먼저입니까? 그렇죠. 자, 그럼 볼까요? 자, 무엇이 먼저인지. 자, 어딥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아니, 요한복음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포도나무죠. 나무가 먼저입니까? 가지가 먼저입니까? 나무죠, 나무. 나무에서 가지가 나오죠. 가지에서 열매가 맺는 것이고, 가지가 나무 없이는 존재하지 않죠. 마찬가지 예수님이 내 안에 먼저 들어와야 되는 것이에요. 시작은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여러분 고개를 한번 드시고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그것이 문제가 내가 뭔가 잘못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그 삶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전에 해야 될 것이 누가 내 안에 들어와야 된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것을 잊지 마세요. 근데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장벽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죄라는 장벽입니다. 원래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문 밖에서 뭐 하고 있어요? 두드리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려면 이 문이 부셔져야 돼요. 내가 이 문 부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이 문을 부수는 방법이 짐승의 피예요. 짐승의 몸이에요. 그래서 그 피를 가지고 예수님이, 주님이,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피가 있어야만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데, 이 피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존재 조건인데 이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때 내가 거룩해야만이 들어오신 거죠. 그죠? 내 안에 불결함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약의 피로는 완전한 내주가 안 되겠죠. 그러므로 완전한 피인 예수의 피만이 나를 거룩하게 하고 예수 피로 거룩하게 된 존재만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사건을 죄의 담벼락으로 막혀 있었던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뚫어버린 이 사건을 에베소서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12, 13, 14절입니다. 한 절씩 읽어봅시다. 시작. 그 안에 너희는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여기까지 우리는 벽에 의해서 안과 밖으로 완전히 분리되었던 외인이었습니다. 13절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할렐루야. 누구의 피로 가까워졌다? 예수 피. 보배로운, 그래서 보혈이에요. 예수 피는 보배로운 피예요. 예수 피로 말미암아 분리되었던 우리의 죄의 장벽이 무너지고 만남이 이루어지고 가까움이 이루어지고 연합이 이루어졌다. 자, 이 표현을 24절 이렇게 말하죠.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할렐루야. 우리는 죄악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 상징이 휘장입니다. 휘장으로 가려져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들어갈 수 없는 존재예요. 유일하게 들어가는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 피가 우리를 정결케 하기 때문이에요. 제한적이지만. 근데 그것으로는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그 육체의 벽, 휘장을 허무시고 친히 육체로 휘장을 허무실 때 뭐가 생겨요? 몸이 찢어져야 되죠. 뭐가 나와요? 피가 나오니까 그 피 때문에 우리가 정결케 하고 예수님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것은 히브리서 10장 19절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입니다. 큰 목소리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휘장을 찢으시면서 몸을 찢으시면서 자기의 살과 피를 쏟으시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사건을 히브리서 기자가 소개하고 있죠. 이 사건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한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왜 사망의 문을 열고 생명으로 들어갔느냐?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이 모든 죄악의 담을 허무시고 자기 육체에서 쏟은 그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피가 우리 안에 흐르는 동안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되는 거고, 이 피가 마르지 않는 동안 우리는 영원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요, 내 안에 누가 거하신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거하신다. 여러분, 아무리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이 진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나는 구원을 받았고, 보혈의 능력으로 나는 깨끗함을 받았고, 보혈의 능력으로 나는 지금도 고침받고 고침받고 고침받을 수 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을 자꾸 선포할 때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이 전제가 빠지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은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이 사건에 대한 정확한 신앙 고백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나는 거룩한 존재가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먼저 내가 거룩한 상태로 머물지 않고서 내가 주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순간 이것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거룩입니다. 그럼 이 거룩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 신분을 가지고 이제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나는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이고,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 그분의 신성의 능력이 내 안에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고백이 되는 거예요. 자, 13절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 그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13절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미 들어가 있죠? 여기서의 내가에서의 나는 내 안에 누가 거하시는 나입니까? 그리스도. 나는 거룩한 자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 믿음은요, 오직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믿음이고, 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이것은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이고, 주님 안으로 들어갈 때 그 주님의 신성의 능력에 나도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고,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고, 믿음을 가지고 저 산을 향하여 저 풍랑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는 하나님의 거룩의 능력을 믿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능치 못함이 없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할 수 있는 그런 승리의 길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신 이 거룩한 신비의 연합이 내 안에 들어온 순간부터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능력을 체험해야 되죠. 그럼 어디에서 체험해야 되느냐? 그 상황을 한번 볼까요? 빌립보서 4장 11절. 모든 것을 할 수 있다의 모든 것. 11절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저는 제자는요 계속 배워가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오늘 안 되는 것 같아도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요구한 거룩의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거룩의 수준이 도달될 때 하나님은 또 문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8절을 시간 낼 때 한번 읽어보세요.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옳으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정결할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든지 기림이 있든지 항상 이러한 아름다운 거룩의 성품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은 평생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것은 누구에게 가능하냐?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보혈로 그 육체의 문을 육체를 찢으시고 내 안에 들어오면서 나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고, 그 거룩한 주님과 함께 다시 예수님의 신성의 능력 속으로 들어갈 때 이 모든 범사, 이 상황 속에서 가난이나 궁핍이나 그다음에 배고픔이나 비천함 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과 함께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능력이 있다고 믿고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을 우리 모두가 합하면 얼마나 강력한 에너지가 되겠습니까? 핵폭탄도요 플러스 돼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교회는 연합이요. 먼저는 누구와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 간의 연합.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연합될 때 우리 교회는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의 군대가 되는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이끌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의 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분리되지 마시고 교회의 일원이 되시고 교회 함께 하시고 또 교회가 이제 앞장서서 생명사역하고 나가고 이제 12월에 이제 청지기를 뽑을 때 여러분 안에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님 맡겨주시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과 연합한 자의 고백입니다. 이 네 가지로 오늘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연합된 자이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온 것은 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은혜로 주님이 자기의 피를 가지고 나를 정결하게 하신 후에 내 안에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나하고는 분리된 거예요. 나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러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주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 안에 계시다. 내 안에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 이걸 항상 인식하고 살아가세요. 인식하고 살아가. 내 주님이 항상 내 안에 계신다. 근데 여기서는요, 능력이 제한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고백이 있어야 됩니까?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왔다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여러분의 믿음의 실천이 필요한 것이죠. 전 이것이 진주장사 같은 거예요. 그래, 이 가치를 더 내가 알아가리라. 주님의 능력의 크기를 더 알아가리라. 그 능력의 크고 높이와 길이와 넓이를 알아가리라. 그런데 마지막 여러분의 고백이 처음과 똑같아요. 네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혈의 능력이. 그렇죠. 여러분, 이 능력을 체험하시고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람마다 앞에 놓여있는 벽이 다르고 건너야 될 강의 크기가 다릅니다. 그죠? 그러나 모든 것을 다 돼도 우리 주님의 손 안에 있고 능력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의 상황을 다 알 수 없고 여러분의 고난의 크기를 다 헤아릴 수 없지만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제 지난 주간 참 은혜 받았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최성훈 목사님이세요. 화양감리교회 목사님. 한번 제가 소개해 드렸어요. 기도가 사라지지 않는다. 이분이 살아가면서 충격적인 사건들을 많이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만난 고난과 내 고난과 좀 다르더라고요. 저는 그분의 고난이 참 감히 이제 보기 힘들어요. 근데 이분이 수많은 세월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음성을 들려주는 거예요. 네가 어린 시절 나에게 주었던 그 기도의 시간, 사랑의 시간, 믿음의 시간, 내게 투자했던 그 시간들 나 절대 잊지 않고 내 그것을 사라지지 않고 그것을 너에게 다시 되돌려 주노라. 그러면서 그분이 어떤 고백을 하냐면은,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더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자기 자녀가 선교지에서 불의의 사고로 죽음의 사건을 경험하는 거죠. 여러분, 늘 이런 얘기할 때는 저도 부담스럽지만은 근데 이분이 그것을 경험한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믿음의 세계 속에서 늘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알고 부활을 믿는다면 내 자녀가 지금 죽어도 어디에 있겠습니까? 천국에 있죠. 근데 사실은 그 진리가 자기 안에 그렇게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지금 내 옆에 누가 없으니까? 자녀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분이 이제 더 내가 그리스도의 보혈 속으로 보혈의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기로 작정을 하고 결심을 하고 더 깊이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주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이 그거죠. 네 자녀를 잃으니까 또 많이 마음이 아프지. 네, 견딜 수 없도록 아픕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나도 그렇게 아팠단다. 여러분, 이 복음의 사건은요, 실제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아프시다는 얘기는 단순히 그냥 우리 신화 속의 얘기는 아니잖아요. 실제 사건이고 명백한 역사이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의 몸과 살을 찢을 때 흘렸던 그 피의 실제가 있는 사건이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누구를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흘리신 피예요. 여러분, 그 보혈을 믿는다면, 내 안에 주님이 들어오심을 믿는다면 그때부터 나는 정말 거룩한 존재로 이때부터 영의 시간이 열리는 것이고 천국문이 열리는 것이고 그 안에 있는 살아있는 자신의 자녀를 눈으로 목도하게 되는 것이죠. 나도 그렇게 아프단다 하고 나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옆에 있는 자기 자녀를 보여주는데 그 기쁨은 말할 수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아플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때부터 이분의 목회가 달라지지 않겠어요? 그때부터 내 안에 들어온 예수님과 함께 이제 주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서 내 자녀를 데려가신 하나님의 큰 뜻을 난 모르지만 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았으니 그때부터 더 열심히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데 그 헌신의 크기가 이전과는 너무 달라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 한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점이 그 당시에는 좀 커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고난이라고 한다면 이 왜 점이 이 점에서 생겼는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수많은 점들이 생길 텐데 이것을 연결해 보면 하나님이 거대한 그림이 완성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쁨의 능력이 다른 세상 것에서 온다면 그 능력은 제한적이겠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쁨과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능력의 원천이 바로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에서 시작된다면 여러분 앞으로도 무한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보이는 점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시고 이 점들을 연결하여서 마침내 완성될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의 고난을 이겨내고 주님 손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